안녕하세요, 셰에라자드 엠디 내공입니다.
엠디 스핑입니다.
컨셉에 맞는 제품을 추천해드리는 제품 선택 가이드 시간입니다. 오늘은 착용감이 좋은 이어폰입니다. 이어폰이든 헤드폰이든 간에 소리를 들려주는 음향기기이지만 네. 소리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하면 저는 제 생각에는 착용감이에요. 일단은 착용이 돼야 뭘 듣고 자시고 할 거잖아요. 뭐 많은 브랜드들이 사실 그러니까 귀의 모양, 그걸 이형이라고 하는데 이걸 연구를 많이 합니다. 네. 사람들의 귀 모양, 크기 이런 게 전부 다 제각각이잖아요. 그걸 평균치를 어떻게 잘 해서 그 이어폰의 쉘 모양을, 인클로저 모양을 만들어야 하는데, 대부분은 이제 그렇게 해서 착용감이 문제가 없는데 간혹 가다가 되게 불편한 착용감 보이는 제품들이 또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 제품들 중에서도 특별하게 또 착용감이 좋은 이어폰들이 있고, 제가 또 이제 왼쪽 귀가 좀 일반적이지 않게 생겼어요.
네.
그래서 어지간한 제품들은 착용감이 좀 안 좋거든요, 왼쪽이.
네.
오른쪽은 잘 되는데 왼쪽이 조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 왼쪽 귀에도 잘 맞는 착용감이 아주 좋은 이어폰 네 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파이널의 이오백입니다. over-ear 형태로 착용하는 제품들이 전반적으로 조금 각도가 많이 타잖아요. 귓구멍으로 꺾여 들어가야 하는 기역자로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런 각도나 크기 이런 것이 조금 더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파이널 이오백 같은 경우에는 조그만 원통형이기 때문에 그냥 귀에 꽂으면 됩니다. over-ear형으로 착용할 수도 있는데 그냥 착용한다는 것 기준으로 했을 때는 굉장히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고요. 모양이 같은 이 천, 이 이천, 이 삼천 요, 요 제품도 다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짧은 원, 원기둥 모양으로 생긴 제품들은 어지간하면 다 귀에 잘 맞을 수밖에 없고, 또 무게도 거의 뭐 이, 삼 그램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특별하게 뭐 귀가 아프다든지 이런 문제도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요즘 뭐 코시국이다 보니까 마스크 많이 쓰거든요. 사실 저는 되게 마스크 쓰면서 여기 되게 아프거든요, 많이.
아, 예, 예, 뒤쪽이요.
그래가지고 네, over-ear 제품이 많다 보니까 이쪽을 하나 더 막 이렇게 휘어 감고 막 듣는데, 사실 귀가 아프다 보니까 이어폰 서, 소리가 좋은데 안 좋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이 아픔 때문에.
네. 아, 스트레스 섞여가지고.
그래가지고 네, 뭔가 네, 거, 이제 되게 걸리적거리고 그래가지고 요즘에 많은 분들이 어차피 cordless를 사용하긴 할 것 같긴 한데 뭐 cordless를 제외하고 유선 제품 중에서 또 under-ear 제품이 되게 드물거든요, 이제는. 거기서 이제 파이널 이 시리즈가 되게 이제 under-ear면서 가격도 되게 reasonable하고 효자 같은 성격을 띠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이오백만의 특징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이런 그 브이알이나 게임이나 영화 감상용 이쪽으로도 좀 세팅이 됐기 때문에 다양한 용도로 이어폰 하나로 다
커버가 가능하다. 네.
커버가 가능합니다. <laughs> 근데 왜 말이 안 나오냐. <laughs> 두 번째로는 메제 라이펜타라는 이어폰입니다.
제가 써본 모든 이어폰 중에서 라이펜타의 착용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이런 댓글을 사실 저는 몇 번 봤거든요.
네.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니까 뭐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고, 내 귀가 완전히 그렇게까지 너무 이상하지는 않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라이펜타 곡선이잖아요. 생긴 게 딱딱한 부분이 없어서 되게 매끄럽게 곡선이 돼 있어서 귀 안쪽에 착용했을 때 느낌이 거의 없어요. 고급 이어폰인데 착용감도 정말 중요해요. 이런 분들한테는 라이펜타 우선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메제 브랜드가 전반적으로 헤드폰도 그렇고 이어폰도 그렇고 되게 곡선미를 강조하는 성향을 갖고 있는데, 이게 다 디자이너 출신의 이제 씨이오 메제 안토니오가 이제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네. 원래 착용감이 좋다면 웨스턴을 일 순위로 꼽았었는데 이 라이펜타가 치고 나오면서 웨스턴이 약간 후순위로 밀릴 정도로 라이펜타의 착용감이 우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cordless 이어폰입니다. 자브라의 엘리트 팔십오 티라는 모델이고요. 그 이상형 월드컵 이어폰 편에서 일 위를 차지한 모델입니다.
네.
거기에서 이제 주력으로 이제 밀었던 거는 저의 통화 품질이었지만, 사실 제가 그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린 게 착용감이 제일 좋았어요.
네.
cordless가 대세라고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네.
대세인 cordless 중에서 제일 착용감 좋았던 거는 저는 팔십오 티를 꼽고 싶어요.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착용감이 중요하신 분들은 팔십오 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cordless가 귀에 가깝게 꽂아 넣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은근히 착용감이 중요한데, 은근히 또 착용감이 되게 좋은 cordless가 또 드물어요.
Cordless라는 게 커질 수밖에 없는 건 그 안에 뭐가 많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커질 수밖에 없는데 일반적으로 이어폰이 크면 클수록 착용감이 좋을 수는 없거든요.
네.
근데 또 꼭 그렇지만도 않다라는 게 이제 팔십오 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어폰이 좀 등치가 크거든요.
네.
근데도 착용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웨스턴 유엠 프로 삼십입니다. 아까 뭐 얘기하셨다시피 착용감 하면은 웨스턴이었어요. 근데 웨스턴도 드라이버 개수에 따라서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네 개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 숫자가 드라이버 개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근데 이게 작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닌 게 귀 이쪽 안쪽 그 지지하는 부분이 면적이 딱 맞아야지 착용감이, 그러니까 무게가 완전하게 분산이 되거든요.
네.
근데 너무 작으면 또 공중에서 뜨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엠 프로 십이나 이십은 좀 더 작지만 오히려 귀에 딱 지지하는 느낌은 적어서 오히려 삼십 정도 되는 딱 적당한 크기, 요 정도가 되면은 존재감이 없는 이어폰이 사라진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어폰의 표준 소리라고 할 수 있는 게 또 유엠 프로 삼십의 장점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떤 것에도 치중되지 않고 딱 올라운더 하면 떠오르는 게 유엠 프로 삼십이라서 어, 착용감이 중요하신 분들 중에서 뭐 여러모로 쓸 수 있는 올라운더 제품을 찾으신다 그러면 전통적으로 강호 웨스턴 프로 삼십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요즘 인이어 모니터 브랜드들이 이제 많은 부품들을 집어넣다 보니까 이제 쉘 부피가 많이 커졌는데요. 웨스턴이나 슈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에이 개수 대비해서 전반적으로 사이즈가 컴팩트해요, 쉘이. 슈어나 사실 플래그십 모델조차도 이제 비에이가 네 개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제외하더라도 웨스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적게는 한 개부터 많게는 여덟 개까지 비에이가 들어가는데 그 숫자에 비해서는 되게 사이즈를 컴팩트하게 뽑아내기 때문에 여전히 착용감이 좋은 전통 강호로서 꾸준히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고 있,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뭐 착용감이 좋은 이어폰 사 종 추천드려봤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주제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